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ReadingGate 온라인 학습을 시작해 볼까요? 먼저 ReadingGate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이제 읽을 도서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많은 도서 중 우리 아이에게 딱 맞는 도서를 선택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레벨 테스트를 봐야겠죠. 리딩게이트의 레벨 테스트는 현재 아이의 reading 레벨을 측정하기 위한 테스트입니다. 레벨 테스트를 보시려면 레벨 테스트 창에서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럼 기초정보를 입력하는 창이 뜨는데요. 먼저 아이의 연령을 선택하시고 영어를 배운 경험에서는 아이에게 해당되는 영어 학습 기간을 선택해 주시면 바로 레벨 테스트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레벨 테스트는 한 번 응시하면 육 개월 후에 다시 볼 수 있으니 처음 볼 때 미리 시간을 정해 신중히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레벨 테스트 결과는 Pre-K부터 육 에이까지 총 스무 개의 레벨로 나타납니다. 이제 본인의 레벨에 해당되는 도서를 선택해 reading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꼭 레벨 테스트를 통해 나온 레벨의 도서만 선택해 학습할 필요는 없습니다. 영어 원서와의 친밀감을 기르기 위해 아이의 레벨에서 많이 벗어나는 정도가 아니라면 아이가 읽고 싶은 도서를 선택해 학습하는 것 또한 권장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리딩게이트와 함께 독서의 세계로 빠져봅시다. Go go go!